욥기 32장부터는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욥과 세 친구들을 향해서 변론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엘리후는 욥에 대해서도 또 세 친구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 상당히 젊은 신앙인으로 보이는데요. 그에 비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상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엘리후는 욥에 대해서는 비난하고 악한 감정들을 쏟아부었고요. 자신이 하나님의 편에서 논증할 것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다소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 엘리후의 변론 가운데 마지막 부분의 말씀입니다. 우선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높고 위대하시다라고 하는 점을 부각시켰지요. 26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엘리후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신 분이시고요. 그에 비해서 인간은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고요. 그의 시간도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마땅한 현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헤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또 감히 하나님과 자신을 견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하늘과 그 위에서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과 가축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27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고 빗방울이 증발하게 하셔서 안개를 만드시는 분이시다 말씀하죠. 또 28절에서는 구름에서 비를 내려서 많은 사람들 위에 쏟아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래서 강수와 날씨를 주관하시고 인간의 농사에 큰 영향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29절에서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 구름이 내는 우레소리를 깨달을 사람이 없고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말씀합니다. 30절에서는 하나님은 번개를 치게 하시고 바다 밑까지 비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31절에서는 이런 자연현상들을 관장하셔서 만민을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풍성하게 주시는 분도 역시 우리 하나님이시다 말씀합니다.
자, 심지어는 33절에서 번개와 우레소리를 통해서 바람의 길을 알게 하시고 가축들로 하여금 그것을 느끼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모든 자연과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요, 그 결과로 심판과 양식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고 위대하신 분이신데 감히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것 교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볼 때는 우연한 자연 현상처럼 보이지만 또 우리의 기준에서는 통제가 불가능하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다스리시면서 우리의 삶을 돌보기도 하시고 우주를 운행하기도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인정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오늘도 우리의 삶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욥기 37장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음성, 즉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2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말씀합니다. 자, 엘리후는 하나님의 음성, 곧 하나님의 입에서부터 나오는 말씀을 들으라 권면하고 있죠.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개로 해서 창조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천지창조가 무에서부터의 창조다라고 하는 것과 동시에 말씀으로 말미암은 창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온 세상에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위엄이 있다라고 하는 걸 선포하죠. 3절 보시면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셔서 번개로 땅끝까지 이르게 하셨다 말씀하고요. 4절에서는 그 후에 음성으로 천둥과 번개를 치게도 하시고 멈추게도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 외에도 5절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음성을 내시면 인간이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일들을 가능하게 합니까? 6절 보시니까요, 눈과 비를 내리게 하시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하시는 일이다 이야기하죠. 그리고 결국 7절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손에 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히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경험하면서도 왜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까? 인간을 보면서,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분명히 창조주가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죄악된 인간의 본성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부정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되 모든 것을 질서에 따라서 그리고 그분의 계획과 목적을 따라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움직이시기는 하지만 그걸 통제하지 못하셔서 곤란을 겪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눈과 비도 내리시고 햇빛도 주시고요, 천둥과 번개로 이 땅에 위엄을 나타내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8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짐승들의 거처를 주시고요, 그것들이 그 처소에 머물게 하셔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이죠. 9절과 10절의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폭풍우와 북풍으로 추위를 가지고 오시고 하나님의 입김으로 얼음을 얼게 하셔서 추위도 날씨도 주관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11절에서 구름에 습기를 실으셔서 비도 내리시고 번개가 치게 하셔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자, 그러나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12절을 보십시오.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그 모든 것을 감싸시고요, 그것을 조종하실 수 있으시다고요.
하나님은 인간처럼 사건과 사고를 일으키고 그것을 뒷수습하지 못해서 혼란과 낭패에 빠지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그분의 뜻에 따라서 조종하셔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나타내는 분이시다 말씀하죠. 자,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시는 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37장 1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왜 천지 만물을 이렇게 운행하시고 다스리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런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징계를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땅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완벽하게 운행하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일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엘리후는 욥에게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시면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이야기하죠. 엘리후는 자신이 한 이야기를 듣고 정말 하나님의 오묘하고 측량할 수 없는 섭리에 대해서 깨달을 것을 권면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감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욥이 바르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엘리후는 반복해서 그대는 아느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구름과 번개, 바람과 계절에 대한 지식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엘리후는 혹시 욥이 그것을 안다면 가르쳐 달라고요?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지 좀 알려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그는 단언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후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두려우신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보시면 누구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밝은 빛을 볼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22절에서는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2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아멘. 결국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요, 이해하거나 다 알 수도 없다는 것이죠. 그분의 권능은 지극히 크시기 때문에 인간이 아무리 공격하거나 의심을 한다 하더라도 무한하신 정의와 공의를 절대로 굽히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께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입니까? 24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인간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고요, 하나님만을 높여야 한다는 것이죠. 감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높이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교만했던 모든 것을 회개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스스로를 높이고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악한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을 인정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셔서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찬양하고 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그 섭리대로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이 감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과 행사를 높이고 온전히 따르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교우들의 기도의 제목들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나의 소원으로 우리의 기도를 시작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문제가 낙심의 이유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우리가 믿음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에 따라 우리 인생의 문제도 해결되고 믿음도 더욱 견고해지게 해 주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로 오늘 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